지방흡입을 하면 피부가 처질까요? 혹시 이렇게 될까 걱정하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날씬함을 책임지는 김하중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방흡입과 피부 탄력에 대해서 속 시원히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지방흡입을 하면 피부가 처질까 걱정하세요. 과연 그럴까요? 자, 이 풍선에서 바람을 반만큼 빼보겠습니다. 혹시 주름이나 처짐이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이것은 풍선의 탄성이 어느 정도 버텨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정도의 볼륨 변화에는 진피층과 피하지방층의 탄력 섬유들이 탄성을 가지고 모양을 유지하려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지방흡입을 한다고 해서 피부가 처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다가 아니죠. 지방흡입을 하면서 지방의 무게가 줄어들면서 피부와 진피층 그리고 elastic fiber, 탄력 섬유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면 오히려 처짐이 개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지방흡입 과정에서 피부 아래 진피층과 섬유조직이 자극을 받아 탄력이 개선되기도 하는데요. 이런 점은 지방흡입의 숨겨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모든 경우에 처짐 걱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나이가 많거나 출산으로 인해 피부가 튼살이 생긴 경우 또는 고도비만이라면 피부의 탄력을 완전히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이럴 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피부 상태를 점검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피부 탄력이 문제된다고 또 너무 슬퍼할 필요는 없어요. 코르셋 리프팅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확 당겨줄 수 있으니까요. 저희 라마르가 지방흡입 후에도 더 아름답고 건강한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방흡입과 피부 탄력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지방흡입은 단순히 지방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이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날씬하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아는 의사 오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